하는 영상이 공개됐는데요. 이분들은 왜 이렇게 웃는 걸까요?
웃지 마세요. 일 년에 한두 번 있는 행사래요.
이천 년 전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어. 그러나 십자가에 달림으로 말미암아 다시 옴하셨어. 독생자가 탄생이 됐으면 독생녀가 탄생이 돼야 돼. 천구백사십삼 년에 독생녀가 탄생이 됐어. 이 민족의 중심은 인간이 아니야. 하늘이야. 그 하늘을 말해주는 사람이 독생녀 홀리머더 한이야. 알겠나?
네.
나는 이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야. 전 세계 종교 지도자야. 교황청 교황을 모시는 게 아니라 거기는 한참 아래야. 낙원이나 갈까? 천국 못 가. 알겠나 여러분들?
예.
통일교의 실체를 더 많은 사람이 알 수 있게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겠어.
이 윤석열이라는 검사는 이렇습니다. 검사 중에서도 아주 악질이거든요. 검사들은 누구든지 자기 앞에 딱 온 사람에게, 체포되어 온 사람에게 범죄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속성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누구든지 들어오면 은행 계좌 뒤지고 핸드폰 뒤지고 해가지고 모든 범죄를 탈탈탈 다 틉니다. 탈탈탈 틉니다. 그래서 범죄를 만들어내죠. 그런데 윤석열이 팀이 한동훈 이런 애들이 들어가서 완전히 조작해내는 겁니다. 지금 김문수를 일 등 만들어내는 것처럼 만들어내는 겁니다. 그 한동훈이가 언론을 흘리는 선수거든요. 한동훈이 별명이 편집국장입니다. 왜? 언론을 상대로 특종 같은 거를 돌아가면서 잘 뿌려가지고 언론들을 어떤 사건에 집중시켜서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그 전문가가 한동훈입니다. 그래서 범죄를 만들어내죠. 막판에 조국하고 부딪히는 바람에 보수가 아이고 저 사람이다 하고 영입해가지고 지금 대통령이라고 만들어 온 나라에 악이 창궐하고 있는 겁니다. 윤석열을 국힘당이 대통령 후보로 내세우려고 할 때 제가 국힘당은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소위 국힘당을 떠난 겁니다. 이 윤석